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5월 23일 화요일이고요. 물때는 열물입니다. 오늘도 생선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. 또 어떤 생선들이 들어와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소형안강망이 10척, 안강망이 13척, 자망이 1척, 총 24척의 배가 5630상자 이렇게 준비하셨습니다. 네, 오늘도 생선들이 많이 나왔는데 참돔들도 많이 보이고요. 여기 황석어, 우럭, 반어도 좀 보이고요. 그리고 백조기 역시 나왔네요. 박대, 밴댕이, 딱돔, 가자미, 그리고 홍어와 등태거, 아귀도 보이고요. 간재미, 갑오징어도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어제보다는 갑오징어 양이 좀 많이 줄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뭐 딱돔도 보이고, 꽃게들도 지금 암깨들은 알이 꽉 차 있는 걸로 보여요. 광어도 보이고, 갑오징어가 어제보다는 좀 양이 적네요. 예, 참돔은 역시 오늘도 많이 보이고 있고요. 역시 여기 아귀도 작은 사이즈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리고 병어도 이렇게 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병어가 한동안 너무 안 나와가지고 가격대가 상당히 높았는데 어제부터 해서 조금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어요. 네, 아귀들도 지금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아직은 이제 큰 사이즈가 많이 없어서 좀 찾으신 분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풀치들 많이 보이고요. 네, 그리고 통치, 우럭, 반어도 보이고, 딱돔, 꽃게, 뭐 황석어도 어제는 좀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았는데 오늘 좀 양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이쪽도 보시면 황석어가 아래쪽에 좀 많이 보이고 있죠. 황석어가 좀 양이 늘은 것 같고요. 참돔은 역시 아직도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붉은 참돔들이 아주 작은 사이즈부터 뭐 40미, 30미, 20미, 뭐 15미, 10미, 그보다 더 큰 것들 뭐 한 마리짜리도 있어요. 한 마리만 딱 들어있는 그런 사이즈 큰 것들도 있고, 아주 큰 것들은 주로 횟감으로 많이 사용하시고 작은 것들을 구이나 탕류로 이렇게 많이 쓰시기도 합니다. 네, 참돔 아주 큰 것보다는 작은 것들이 조금 그래도 가정에서 쓰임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자랭이 병어도 요새 많이 찾으시는데 요새 뭐 미나리나 이런 거 놓고 초무침도 해 드시고, 또 회도 썰어 드시고, 뭐 조림도 해 드시는데, 조림 해 드시기에는 그렇게 많이 좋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로 사용하시기에는 자랭이 병어가 또 좋은 것 같아요. 아니면 3단 병어 이런 것도 괜찮고 한데 이제 3단 병어는 가격이 좀 비싸니까 아무래도 자랭이 병어를 좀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
자랭이 병어도 이제 안 나오다가 어제부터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가격이 그래도 좀 떨어진 편입니다. 네, 참돔들 많이 나와 있죠. 이렇게 30미, 40미, 뭐 아주 작은 것들, 아주 작은 것들은 진짜 뭐 손바닥만한 것들도 있어요. 네, 참돔 아주 싱싱해 보입니다. 네, 이쪽도 보시면 지금 뭐 풀치와 자랭이 병어들도 많이 보이고 참돔도 보이는데요. 안강망 여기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뭐 방어도 보이네요. 방어 눈볼대도 보이고 아주 사이즈도 좋아 보입니다. 네, 우럭도 보이고. 네, 이쪽은 이제 자망배 오늘 한 척 들어왔는데요. 이렇게 민어 새끼 통치들 좀 들어와 있습니다. 통치들 소량 들어와 있고, 마리갈치들도 소량 보이네요. 마리갈치들 보이고, 여기 자랭이 병어, 그리고 3단 병어, 3단 병어 한 60마리 내외로 정도 들어있고요. 40마리 병어, 20마리 병어, 30마리 병어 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네, 준치도 소량 있네요. 그래서 참돔, 눈볼대인데요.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. 사이즈 아주 좋고, 쏨팽이도 같이 있고요. 박대, 여기 뭐 상어도 한 마리 보이네요. 상어, 네, 고등어, 백조기, 성대, 네, 간재미도 보이고, 이쪽은 다랑어처럼 보이긴 하는데 뭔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역시 참돔들 많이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황석어도 양이 좀 보이네요. 어제보다는 좀 더 보이는 것 같고, 자랭이 병어와 풀치들이 오늘도 좀 제법 나왔습니다. 양이 제법 나왔고, 이제 뭐 꽃게도 좀 보이고, 뭐 지금 이제 여러가지 생선들이 많이 보이네요. 꽃게도 이제 알배기 꽃게들이 아직은 그래도 좀 더 나올 것 같아요. 더 나오고, 근데 양이 한번 자망배에서 한번 또 많이 이렇게 돌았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그렇지 못하네요. 좀 더 오늘은 갑오징어 양은 좀 많이 줄었습니다. 갑오징어가 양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오늘은 어제에 비해서는 갑오징어는 양이 많이 줄었네요. 네, 오늘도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은 생선들이 나와가지고 역시 또 좋은 생선들을 좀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지금 이곳은 어제도 항상 말씀드리는데 상당히 여기 이 건물 안에는 상당히 기온이 낮아요. 낮아가지고 이렇게 생선들 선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
네, 좀 쌀쌀하네요. 오늘도 뭐 기온이 그렇게 덥진 않고 좀 따뜻한 날씨 20도 정도 넘게 올라갈 것 같아요. 위쪽으로 더 따뜻한 곳도 있던데, 그래도 옷차림 좀 잘 하셔야지 좀 낮에 더위를 좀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새 갑자기 좀 낮에는 더워져 가지고 좀 힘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